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저렴이 고렴이 반반 메이크업입니다. 고렴이라는 단어는 원래 없는 단어이지만 편의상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기에 어느 쪽이 저렴이 고렴이 같으신가요? 살짝 생각해두고 계시면 영상 시작하자마자 어느 쪽이 저렴이고 고렴인지 바로 알게 되실 거예요. 오늘 너무 이렇게 심각하게 짝짝이가 된 저렴이 고렴이 메이크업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출발! 빵! 아우, 너무 건조합니다. 원래 이거를 다들 말고 이렇게 잘 하시던데 저는 얘를 너무 말아놓으면은 막 여기 안에가 막 구겨지더라고요. 오늘은 스킨케어도 반반 이렇게 해볼 건데요. 솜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니, 댓글에서 너무 취향 저격인 솜을 찾았다고 저한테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 바로바로 정샘물 솜입니다. 이게요, 보스르르 일어나는 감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이쪽 면은 살짝 물결 처리가 되어 있고 이쪽 면은 민자인데요. 엄청 두껍지 않으면서 적절히 얇아가지고 스킨 이렇게 닦아내주기 너무 괜찮더라고요. 제가 찾는 취향 저격의 솜, 정샘물 뷰티 솜입니다. 너무 좋아. 저렴이 토너는 네이처리퍼블릭 그린더마 마일드 시카 빅 토너입니다. 일단 제형부터 볼게요. 막혀있어요. 새 거예요. 이 시카 성분이 한 5년 전쯤에 확 붐이 일어났던 것 같은데 요즘은 어떤 성분이 붐이 일어나면 그 매니아층이 생기면서 그냥 아예 한 성분으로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살짝 점도가 있는 것 같더니 솜에 쑥 들어가네요. 좋은데? 닥토를 할 때는 너무 무리여도 안 되고 적당하게, 점성이 또 너무 있어도 별로거든요. 근데 약간 부들부들한 느낌도 그렇고 닥토하기 괜찮다. 저는 원래 시카가 되게 잘 맞잖아요. 아, 이걸 무슨 향이라 하지? 달콤한 향! 그런 향기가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토너다 보니까 바로 세럼으로 안 덮어주면 날아가는 느낌은 있네요. 이거는 토너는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비싼 토너, 디올입니다. 이거는 제가 제품을 받고 사실 잘 안 썼어요. 우리는 토너를 이렇게 점도가 있는 거는 에센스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기 쉬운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건조하신 분들은 토너 단계에서도 이렇게 콧물 제형으로 좀 닦아주시거나 먹여주셔야 건조함을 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얘를 아예 안 썼던 건 아닌데 한두 번 써봤을 때 확실히 좀 영양감이 있다. 그래서 좁쌀이 많이 나는 사람들은 횟수 조절을 좀 잘해줘야겠다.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얘는 그 디올 특유의 살짝 달콤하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향수스러운 그런 향기가 좀 납니다. 세수를 했는데 왜 이렇게 노랗게 나오는 거죠? 저렴이 세럼은요, 바이오힐보의 판테놀 시카 블레미쉬 앰플. 제가 좋아하는 판테놀이 들어있기도 하고요. 점도 적정한 것 같고요. 좀 호불호가 갈리지 않게 나온 그런 제형이 아닌가 싶은데 반쪽 얼굴에 바를 양이 아니네. 제형은 적절하게 보들보들하고요. 사실 시카, 판테놀 이게 그래도 안 맞는 분들 많이 없게 무난하게 누구나 쓸 수 있는 그런 성분? 지금 질감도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너무 가볍지도 않고 첫 느낌은 전 좋은데요? 약간 이렇게 쫀득한 느낌이 있어요. 이걸 또 어떤 분들은 끈적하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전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제형일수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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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 들뜨게 하는 것보다는 밀착시켜주고 적정선에서는 끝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 어느 적정 시점이 지나면은 마찰 힘이 많이 가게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비싼 세럼은 라메르입니다.
제가 이거를 써보니까요, 더 concentrate라고 해가지고 아마 이렇게 부분 부분 사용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냥 얼굴 전체에 발라줘봤거든요. 제형이 아무래도 막 엄청 가볍고 그러진 않다 보니까 보습감이 진짜 좋았어요. 그리고 얼굴 맑아지는 느낌이 진짜 강력하긴 하더라고요. 이 실키한 느낌이 조금 있어가지고 이게 유분 같은 느낌인 건지 좀 답답한 느낌인 건지 뭐 이렇게 느낄 수도 있겠다 싶은 그런 제형인데 저는 아주 좋습니다. 약간 이게 만져보면은 막이 씌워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메이크업 할 때 뭐 밀리거나 그러지 않았고요. 얘를 발라놓고 살짝 크림으로 마무리했는데 얼굴이 건조하지 않더라고요. 바르고 나서 보면은 뭐 광택감이 느껴지거나 그런 거보다는 이렇게 바짝 마무리되는 그런 느낌이 있죠. 바짝이 건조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저렴이 크림은 아무래도 겨울이기 때문에 스킨푸드 로얄 허니 프로폴리스 인리치 베리어 크림 얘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꾸덕꾸덕합니다. 사실 손에 열로 조금 녹여주시고 발라야 얼굴이 좀 잘 발립니다. 너무 또 꾸덕하면은 겉도는 느낌이 들기도 하잖아요. 녹여 바르면 해결이 되는 애들이 많아요. 약간 짓눌러주는 느낌으로. 얼굴 엄청 빨개지는 거 아니야? 걱정되실 수 있는데 얼굴 빨개지는 사람은요, 뭘 해도 빨개집니다. 이마도 되게 생크림 같은 그런 질감이고요. 되게 마사지하기 좋은 질감인데요. 광대 밑에도 이렇게 만져주기도 좋고. 이거 되게 좀 추천하고 싶은 그런 크림이에요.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피부에 싹 감기는 질감은 홀리카 홀리카. 사실 비싼 크림이 제가 요즘에 쓰기가 좀 애매했었거든요. 근데 바비 브라운에서 제가 좋아하는 엑스트라 리페어 이 라인의 크림이 새롭게 나온 것 같아요. 이 moisture 라인이요, 진짜 할 말이 많은데요. 원래는 두 가지 라인이 있었어요. 낮에 바르는 SPF 지수 25가 있는 거, 그리고 밤에 바르는 꾸덕한 용. 근데 제가 예전부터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moisture 라인 SPF 지수가 있는 게 제형 질감이 진짜 좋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엑스트라 너무 꾸덕했어요. 근데 그 SPF 지수 있는 제형이 좋은 그것이 갑자기 사라지더니요. 그러더니 나온 엑스트라 라인이 너무 꾸덕해갖고 뭐 이건 바를 수가 없는 거예요. 얼굴에 얹어지는 느낌만 나고 뭔가 이렇게 롤링도 안 되고 그래서 사실 좀 실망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얘를 뚜껑을 열어가지고 제형을 살짝 봤는데 이번에 제대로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보들보들한 그 제가 예전에 좋아했던 SPF 지수가 있는 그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런 게 또 메이크업 되게 잘 받거든요. 봅시다. 오, 그렇지, 그렇지. 아, 아주 보들보들해요. 손이 쓱쓱 미끌려서 나가죠. 너무 좋아. 이거 한 통 다 쓰겠다. 이마도 동글동글 속속속. 근데 바비 크림이 선베이스도 그렇고 좀 유분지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이 계실 수 있어요. 근데 그만큼 건성이신 분들, 그리고 모공 사이사이에 좀 많이 채워줘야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너무 좋아요. 사이사이에 되게 잘 들어가거든요. 근데 마무리감으로 봤을 때 저는 뭐 큰 차이는 지금 느껴지지는 않네요. 그만큼 참 저렴이 우리나라 제품들이 요즘에 너무 잘 나와요. 그리고 메이크업 베이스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렴이는 페리페라 밀크블러 토너크림 퓨어. 저 이거 요즘 괜찮더라고요. 뭐 아주 화장을 제가 맨날 맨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킨케어만큼 자주 쓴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이 퓨어라는 말에 맞게 생크림처럼 슥슥 발려가지고 얼굴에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tone up이 되면서 피부에 밀착도 잘 되면서, 근데 이걸 두들겨서 바르는 건 전 추천하지 않습니다. 얘도 역시 이렇게 조금 눌러가면서 부분 부분 손가락으로 디테일하게. 그리고 또 너무 바로 기초한 거 위에 베이스 안 바르고 파운데이션 쿠션 올리면은 유분이 되게 많이 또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메베 사용하는 거 항상 추천드리잖아요. 근데 메베가 참 돈 쓰기가 뭔가 싫죠. 그런 제품군이 있어요. 메베 브러쉬. 근데 그 두 개의 돈을 쓰면요, 메이크업 퀄리티가 확 올라가죠. 자, 그리고 좀 고가의 메이크업 베이스는 디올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좀 제가 아쉬운 거는 SPF 지수가 조금 낮다는 거. 좀 더 챙겨줬으면 이 질감이 안 나왔을 수도 있는데 얘는 이렇게 베이지 톤이거든요. 근데 되게 보들보들하면서 피부에 밀착도 잘 되고 유분감도 좀 잘 안 올라오게 잡아주고 건조함도 한번 좀 더 잡아줍니다. 제가 뭐 고렴이 저렴이 이렇게 하면은 항상 저렴이 쪽에 에크멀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에크멀에 반당반당이 이 느낌 좀 비슷하게 많이 나요. 디올 저렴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오늘 라메르 concentrate부터 되게 마무리감에 sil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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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쌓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은은하게 빛 반사는 이쪽이 좀 더 잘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그게 큰 차이가 날진 잘 모르겠어요. 오늘 피부 메이크업, 저희가 뭐가 많이 났다고 했잖아요. 블라인드 테스트에 나왔던 토니모리 제품입니다. 결고운 세럼 쿠션 1호 화사한 빛. 이렇게 많이 묻히면 안 돼요. 엄청나게 묻어나죠. 토니모리가 이런 느낌으로 옛날부터 많이 냈던 것 같아요. 이게 뭐 두껍다거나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제형적 특성인 거라 가지고 그 특징을 알고 처음에 갖다 대는 양을 조절을 잘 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컨트롤이 어렵거나 그렇진 않고요. 참 얇게 잘 발리고요. 클리오의 파운웨어가 생각나는 그런 질감? 코코너는 브러쉬로 해줍니다. 이런데도 너무 세게 긁다 보면은 얘 제형 자체가 유리처럼 붙는 제형이 아니라서 그 제형을 들뜨고 일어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만 넣어주고 눌러주는 거는 퍼프로 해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해서 안 뜨면 그냥 퍼프로 안 눌러도 되고 뜨면 퍼프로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끝에 톡 붙여서 이렇게 얹을게요. 더 어두운 색상의 컨실러를 따로 써주면 좋겠지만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아침에 그렇게까지 하기가 참 그렇잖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블라인드 테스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블라인드 안 보신 분들은 이 영상 자체가 블라인드 테스트의 스포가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비싼 아이는요, 제가 랑콤을 준비를 했는데요. 얘가 케이스가 없어요. 땡이돌입니다. <laughs> 색상은 PO01 이렇게 쑥쑥 들어갑니다. 근데 퍼프에 그렇게 많이 묻어나지도 않아요. 이 정도. 퍼프 질감이 달라서 토니모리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판판하게 달라붙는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거는 퍼프 탓이에요. 인위적이지 않으면서 적절하게 커버를 너무 잘해줍니다. 똑같이 컨실러 브러쉬를 사용해서 모공을 이렇게 싹싹 긁어줍니다.
이렇게 조금 빨간 부분도 슬쩍 얹어주고, 너무 많이 터치하면 또 막 뜨기 쉽기 때문에 인중이 원래 그렇습니다. 보여지는 질감이 되게 비슷해요. 발리는 느낌은 좀 다르긴 다른데. 근데 토니모리 쪽이 아무래도 촉촉한 느낌이 좀 더 있어요. 오늘도 지겼다. 이니스프리 마이 컨실러. 아니, 요거 댓글에 쓰시는 분도 없냐고 좀 달아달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잘 쓰시고 계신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다크가 보라색이어서 얘가 잘 맞는데 너무 푸르시거나 너무 좀 다크 색상이 되게 더 어두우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걸로 해도 잘 안 가려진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비싼 아이는 입생로랑 뚝시 에클라. <laughs> 뚝시? 여기에서 하이 커버 타입이고요. 이거는 브러쉬가 있는데 저는 이걸로 눈 밑에 가리는 거 잘 안 쓰게 되고 브러쉬를 따로 쓰게 돼요. 이렇게 보시면 두 가지 색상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입생로랑이 더 주황주황하죠. 그래서 저보다 다크서클 색상이 더 어두우신 분들은 입생로랑이 더 잘 맞으실 거예요. 근데 얘가 제형이 얇고 이니스프리보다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이 있어요. 아무래도 그래서 커버력은 이니스프리가 조금 더 높다는. 다크를 가릴 때에는 이 주름이 있는 데를 가운데로 이렇게 지나가면 안 되고요. 경계만 살짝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줘야 멀리서 봤을 때 다크가 채워지는 느낌이 더 듭니다. 저렴이 파우더는 에스쁘아. 이렇게 커팅이 잘 되어 있어야 목 끝에 파우더가 균일하게 묻으면서 파운데이션 열심히 바른 게 뜨지 않습니다. 둥글둥글 굴리면 안 됩니다. 안 되는 피부가 있습니다. 그것이 나다. 그리고 제가 고렴이 파우더 항상 이거 쓰는 것 같은데 입생로랑. 얘가 입자가 진짜 고와요. 더 많이 묻어나죠. 이렇게 많이 묻어나면은 입자가 큰 애들은 얼굴에 올려 붙였을 때 그 뜬다는 느낌, 뭉친다는 느낌이 드는데 얘는 그러지 않더라고요. 아니, 요즘 브로우가 에뛰드가 진짜 괜찮더라고요. 요 베어 엣지 슬림 브로우. 조그맣게 세밀하게 육각형으로 깎여 있거든요. 그래서 뭐 모양 잡아줄 때도 좀 자연스럽게 눈썹 모양이 잡히면서 그려지는 것도 있고, 무엇보다 질감이 너무 좋아요. 적당하게 파우더리함도 느껴지면서 너무 하드하지도 않고 너무 부드럽지도 않고, 그래서 눈썹 숱이 없으신 분들은 짱구되지 않게 그릴 수 있고, 또 털이 두꺼우신 분들도 자연스럽게 내 털하고 어우러지게 그릴 수도 있고, 물론 또 최근에 출시한 에크멀의 브로우 질감도 너무 좋아요. 그런 김에 에크멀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짧았을 때 그립감이 딱 좋아가지고 거울에 이렇게 부딪히지도 않고 이 감성이 있어요. 저는 이거 너무 좋아요. 얘는 이렇게 얇아요. 쬐끔해. 이런 쬐끄만 걸로 그리기 시작하면 모양 잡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적절하게 얇은 육각 모형인 에뛰드를 사용을 하다가 은근히 농도를 디테일하게 올려주고 싶을 때 이런 에크멀의 얇은 브로우로 하는 것도 좋죠. 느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쓸 건 입생 노랑이기는 해요. 이것도 괜찮은데 얘는 약간 너무 파우더리한 느낌이 많이 나가지고 제가 좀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 브로우는 워낙 유명한 브랜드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 브랜드가 어떤 명성이 한번 탁 오르면은 그 브랜드의 이름이 안 잊혀지는 제품군이 있는데 그게 좀 강한 게 아이라이너하고 브로우인 것 같아요. 질감은 참 예쁘죠? 되게 파우더로 그린 듯한 그런 느낌? 색감은 얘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붉은기가 좀 있죠? 근데 이게 저렴이 고렴인데 여기에 눈썹 결감 느낌이 좀 덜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또렷한 느낌 좀 주고 싶어가지고 이번엔 에크멀의 <laughs> 애쉬 블랙을 살짝 이 끝처리를 엣지 있게 해주면서 그 스크류로 여기 밑에 경계를 살짝 뭉개줘요. 그래서 눈썹만 그려도 이미지가 진짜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요즘 눈썹 결감 살리는 그런 메이크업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고렴이 제품을 찾지 못해가지고 에크멀의 눈썹 결 살리는 거 이거 한번 써볼게요. 근데 이 결감 살렸을 때 예쁜 눈썹은 조금 더 얇게 그렸을 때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이런 거 제스집에도 나온 것 같던데. <laughs> 재밌네. 오늘 저렴이 쪽의 섀도우는요, 이렇게 홀리데이 에디션으로 트윙클 아이섀도우 팔레트 Starry Brown. 저한테 베스트 컬러는 아니지만 이렇게 브라운 톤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은근히 좀 이렇게 쉬머한 것도 있고 구성이 잘 된 것 같더라고요. 엄청 큰 글리터도 있고. 베이스 색상으로 얘를 써줄게요. 누러팅팅이 아니라 맑은 귤색이네요. 맑아 맑아. 저처럼 이렇게 콧뼈가 얇으신 분들은 아예 베이스 섀도우로 여기에 음영을 넣어준다는 느낌으로다가 언더까지 과감하게. 그리고 이 쉬머한 게 어떨지 한번 손등에. 엄청 투명한데? 오랜만에 보는 건지 처음 보는 건지 되게 낯설다. 예쁘다. 얹으면 되게 자르르한 펄감만 남네. 넓게 발라도 되겠다. 잔잔하고 자글자글하고. 그쵸? 요런 잔잔한 애들이 눈 앞쪽에 이렇게 애교살 콕콕콕 해줬을 때 너무 예쁘지? 안 부담스럽죠? 바로 아이라이너 갈게요. 홀리카 홀리카 멜로우 글라이딩 펜슬 라이너 카카오 닙스. 아, 이거는 진짜 부드럽게 발리는데 안 번져요. 저는 원래 펄이 있는 브라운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런 무펄로 딱 얇게 그릴 수 있는 애들이 유행이래요. 아, 난 진짜 왜 유행하고 내 취향하고 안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얘는 깔끔하게 편하게 그려지면서 번지지 않아가지고 홀리카 멜로우 글라이딩이라면 나도 데일리로 즐기고 싶다. 오늘은 그냥 제가 늘 그리던 대로 이렇게 라인을 뽑겠습니다. 요거로 아이라이너를 풀어주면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겠는데요. 근데 이 팔레트가 이러하니까 한번 해볼게요. 와, 이 착착 질감 진짜 좋다. 잘 들러붙는다. 겉에 베이스 색깔로 코팅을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음영이 들어갈 수 있도록. 특히 저는 이 뒤에가 살이 더 올라와 있거나 깊이감이 없어가지고 열려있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이렇게 자연스럽게. 언젠가는 다시 또 음영을 깊게 주는 그런 게 유행하는 때가 오겠죠? 그러면은 유튜브 영상 더 재밌어지긴 하는데 뭔가 막 단계도 많아지고 이렇게 되고 막 뭔지 아시죠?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 위에 덮어줬던 이 불그리한 애를 이렇게 해갖고 뒤에만 바르면 안 될 것 같고 앞에까지 조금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경계는 다시 베이스 색깔로 살짝 살짝. 되게 낙엽 느낌이 나는 그런 색이네요. 그리고 여기에 이 큰 펄이 방해가 되지 않진 않을지. 맞는 말인가? 와, 너무 큰데 펄이?
그리고 요즘 나오는 로드샵 펄들이 날아다니지 않게 되게 촉촉한 느낌, 다르게 표현하면 좀 끈끈한 느낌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잘 붙어있기는 해요. 어때요? 제가 보기에는 생각보다 이렇게 과해 보이지 않고 적절하게 반짝이는 것 같거든요. 마스카라는 말해 뭐 하겠습니까? <laughs> 홀리카 홀리카 주황 색깔. 제가 지금 뷰러를 안 하긴 했거든요. 아니, 속눈썹 펌을 처음에 집에서 하고 나중에 다른 집을 가서 급해갖고 했더니 첫 집이 조금 더 잘해주시더라고요. 다시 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좀 꼬여있어요. 엉겨있고. 얘는 누워있는 애도 세워주는 마스카라예요. 일단은 이 정도만 하고 고렴이 쪽으로 넘어갈게요. 이런 팔레트가 나왔어요. 아, 뭔가 어지러워요. 색깔은 더 아찔하답니다. 여기가 좀 많이 진해서 그렇지 이쪽으로 어떻게 잘 쓰면은 저한테 찰떡 같은 로즈 느낌으로다가 마무리가 또 가능할 것 같아요. 먼저 무펄로다가 베이스부터 깔아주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색깔 저한테 너무 데일리 색... 와우. 아니, 맥이 이런 회보라를 진짜 잘하더라고요. 요거는 로즈빛이 좀 더 있긴 한데 미쳤나봐! 이거는 쿨 톤이신 분들도 좀 쓸 수 있겠고 뮤트이신 분들 당연히 되고 그냥 아무튼 라이트 톤이신 분들 다 괜찮으시겠는데요? 얘도 언더 밑에까지 싹 다 발라버릴게요. 요게요, 생각보다 좀 많이 사이버틱한 느낌이 있습니다. 요것은요, 여기 요 느낌. 가운데 있는 색상이고요. 요 중간 톤의 펄은 저 이니스프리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자글자글하게 잔잔하게 타타타탁 빛나줬으면 좋겠는데 그 예전에 유행하던 그 섀도우 느낌이 그대로 여기 들어가 있네요. 애교엔 괜찮다. 아, 많이 바르니까 안 괜찮다. <laughs> 하이라이팅이 아무래도 확실하게 좀 되기는 되죠. 아, 나는 그냥 이렇게 좀 맑은 느낌으로 홀리데이 하고 싶은데요. 여기 홀리데이는 음영이 많이 들어가야 되나 봐요. 어떡하지? 확 그냥 해버릴까요? 갑시다. Let's go. 가지고. 아, 가자 가자 가자. 어메 어메. 아우, 근데 이게 발색이 생각보다 막 그렇게 세게는 안 올라온다. 반전인데? 그냥 쉬머한가 봐요. 근데 색깔 되게 <clears throat> 제가 맥의 엣지를 못 살리는 것으로. <laughs> 언더는 좀 카키 선생님을 섞어가지고. 카키 선생님 좀 세시네요. 점점 더 여기에 카키 선생님을 얹어볼까요? 등산을 시작하는 거죠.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아, 근데 이 와중에 발색력 미쳤네. 진짜 깔끔하게 그려진다. 어때요, 여러분? <laughs> 같이 열어 열어 눈. 고렴이 아이라이너는 바비브라운의 블랙 초콜릿. 멜로우 글라이딩만큼 이렇게 쓱쓱 미끄러지듯이 그려지진 않아요. 근데 색깔이 되게 예쁩니다. 이게 뭐야? 이제 이왕 이렇게 된 거 이제 블렌딩을 좀 또 해줘야겠죠? 그랬더니 여기 또 이렇게 시꺼먼 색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우리 때는 또 이런 식으로 메이크업 하면서 낮저 밤이 메이크업 막 이런 게 있고 그랬어요. 낮저 밤이. 아우. 언더 영역이 너무 넓었나? 아닌가? 괜찮나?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에스티로더에서 홀리데이 컬렉션하고 함께 온 제품인데요. 컬이 잘 될지 모르겠어요. 제 속눈썹이 너무 심각한 아이여가지고. 어머, 얘는 퍼런 아이네요. <laughs> 무슨 일이야. 일자로 쫙쫙 뻗어버리고 있어요. 이런, 그만해야겠다. 여기에서 양쪽에 다 속눈썹의 도움을 좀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인조 속눈썹. 속눈썹도 이렇게 좀 다른 스타일로 붙여보았습니다. 여기에 음영을 좀 그 스우파 언니들처럼 할까 하다가 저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여기가 좀 노랑노랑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아니 네이밍이 이 블러셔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fluffy 파우더 블러쉬인데 할로 에크멀 브러쉬로 확실히 한국 브랜드들이 맑은 느낌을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많이 가을가을해서 뜰지 어떨지. 아, 좀 되게 분리돼 보인다, 그죠? 다른 색을 좀 찾아올게요. 롬앤 베러댄 치크의 페어칩입니다. 제가 좀 tone on tone이 안정적으로 잘 어울리기 때문에 볼에 너무 붉은기가 올라와도 별로긴 한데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입술을 살짝 베이지하게 가면 괜찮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쪽은요. <laughs> 에스티로더에서 홀리데이가 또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좀 깜짝 놀랄 만 이런 블러셔가 들어있는 이런 구성도 있고요. 그래도 이거는 조금 괜찮긴 한데 블러셔 쓰려고 가져오긴 했거든요. 그래도 누드누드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얘를 에스티로더가 더블웨어 파데로 젊은이들의 이목을 끌었다면 그 이후로 엠비샤인 그 립스틱이 나오면서 가격대가 조금 내려가면서 또 우리 젊은이들의 <laughs> 그런 이목을 탁 끌었는데 섀도우도 좀 그렇게 한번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질감은 좋지 않아요? 실키한 피부하고 뭔가 어우러지면서 좀 투명감 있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제가 하이라이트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근데 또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오늘 또 해보려고 합니다. 스킨푸드에서 이렇게 트윙클 쿠키 하이라이터라고 나왔더라고요. 밀크 스무어 색상이고요. 여기에는 다들 잘 안 하시지 않으세요? 전 여기 했을 때 뭔가 예뻐 보이는 매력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오늘 피부가 되게 안 좋은데도 피부 마무리는 잘 된 것 같습니다. 눈썹 위에도 한번 싹! <laughs> 너무 옛날 스타일인가? 아니 근데 메포에서 이렇게 하이라이터가 나왔어요. 첫 번째 로즈 색깔, 두 번째 색상은 골드. 제 생각엔 아무래도 이쪽 로즈 색상이 조금 더 저의 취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곱다 엄청. 되게 데일리에서요. 저 같은 얼굴에 하이라이터를 굳이 하겠다 한다면 이런 작은 입자를 써야 됩니다. 여기도 옛날 스타일로 한번 해보자면 이런 입자 고운 애들을 여기 코끝에 중간에, 물론 제가 여기가 좀 길긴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얼굴이 더 길어 보이긴 한데 이런 질감을 써주면 예쁘다. 저보다 좀 코 짧으신 분들이 하면 예쁘겠죠? 와, 진짜 코 진짜 엄청 길어졌다. 저렴이 쉐딩 페리페라의 헤이즐 그레이. 제가 롬앤이랑 뭐 페리페라, 투쿠포스쿨 이렇게 써보면은 색상들을 다 너무 잘 뽑아가지고 큰 차이는 못 느끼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댓글로 페리페라 헤이즐 그레이 색상이 뭐 리뉴얼되고 좀 변한 것 같다 이런 것도 제가 봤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잘 못 느끼겠어요. 워낙에 쉐딩을 강하게 안 넣고 느낌만 내는 정도만 해서 그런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코 옆쪽에만 조금만. 저는 이런 코나 이런 데 만지는 것보다는 헤어라인에 헤어 섀도우를 더 강력하게 축축축 채워주는 게 더 효과가 좋더라고요. 고렴이에서 쉐딩은 항상 메이크업 포에버의 얘를 쓰는 것 같습니다. 백화점 라인에서 괜찮은 쉐딩 발견하시면 저한테 말씀해주시면 제가 그거 구매해가지고 어떤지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상은요, 머리를 풀렀을 때는 그래도 쓸 수 있는 쉐딩. 근데 머리를 묶으면은 티가 좀 많이 나는? 립은 이니스프리 홀리데이 에어리 매트 틴트 멜로우 핑크라는 색상이고요. 이거는 아예 홀리데이로 섀도우하고 같이 나온 거라서 잘 어울려야만 하지 않을까요? 거의 뭐 세트처럼 써라 하고 나왔을 테니까. 생각보다 이거하고 찰떡같이 붙진 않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의외로 이렇게 어우러지나? 어때요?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 질감은 가볍고 좋으네요. 에스티로더에서 또 이렇게 홀리데이 립이 나왔어요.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케이스가 너무 가볍습니다. 에스티로더라고 써있지 않았으면 되게 저렴한 그런 로드샵 제품인 줄 알았을 것 같아요. 이 색상이 있고요. 완전 이런 레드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레드를 발랐다가 너무 난리가 날 것 같기 때문에 380번 콤플렉스 색상이 어떨지. 아이고, 생각보다 많이 핑크해요. 자, 얼른 다른 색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맥의 머릿 오버 정도면 어떨지. 파우더 키스입니다. 아, 이것도 생각보다 흰기가 되게 많이 올라오네요. 블러셔랑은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난 더 차분했으면 좋겠는데. 아르마니에 214번이 있어요. 이게 립마이스트로. 이거는 조금 차분하면서 로즈, 베이지 이런 느낌이 보이거든요. 오, 립 이쁜데? 립만큼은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쑥 가면 어떨까요, 여러분? 머리 조금만 정리하고 올게요. 이렇게 반묶음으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아니, 오늘은 섀도우 때문에 반반 차이가 엄청 큰 것 같아요. 근데 피부 메이크업에 있어서는 그렇게 차이가 육안으로 봐도 느껴지지 않고 맑음에 있어서도 되게 비슷해요. 이걸로 봤을 때는 메이크업 베이스, 쿠션, 파우더 이 세 개만큼은 비싼 제품에 비해서 제품력이 뒤지지 않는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스킨케어도 지금 이렇게 겉으로 표현하는 면에 있어서는 저렴이 제품이 비싼 제품에 뒤지지 않습니다. 물론 기능성으로 들어가게 되면 내용이 또 달라지긴 하겠지만요. 오늘 저렴이, 고렴이 라인에서 제품 하나씩만 픽을 해보자면 저렴이 라인에서는 에뛰드하우스의 이 브로우를 픽하고 싶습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그려지는 질감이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너무나 괜찮고 색깔도 괜찮고 적당히 얇고 육각형으로 깎여있는 것도 괜찮고 추천! 그리고 고렴이에서는요, 여러가지 좋은 제품들도 많았지만 메이크업 포에버의 하이라이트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사실 하이라이터는 구매하면은 안 쓰시는 분들은 진짜 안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처박템이 될 수도 있기는 한데, 아니 또 기분상 이때 아니면 언제 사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또 옛날에 전설템 맥의 그 오로라 하이라이터 그거 있었는데 그거 좀 썩어간다 하시면은 이참에 메이크업 포에버 하나 장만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 오늘도 저렴이 고렴이 반반 메이크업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면서 엔딩 멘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